와, 오늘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먼 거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여의도 중심인 콘래드 호텔 3층 그랜드 볼룸에서 제6회 TV조선 글로벌 리더스 포럼이 개최된 두 번째 날입니다. 어저께 사실은 개최가 됐고요. 오늘 두 번째 날인데 이 4차 산업혁명 아시죠? 4차 산업혁명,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4차 산업혁명의 여러 중심을 두고서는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현안된 문제를 토론하는 포럼이 이쪽 안에서 개최됩니다. 예. 오늘 11월 13일 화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세션 4, 네 번째 세션이 이제 진행되는데요. 네 번째 세션의 부제는, 제목은 블록체인, 내가 만드는 경제입니다. 네 번째 세션의 좌장은 오정근 지금 현재 직함은 한국 금융 ICT 융합학회장입니다. 오정근 회장께서 이 주도를 하고 좌장이시고, 스피커들은, 연사들은 알렉스 탭스콧, 알렉스 탭스콧에는 블록체인 리서치 설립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사는 ER 오스터, 그 플랫폼 코인 모멘텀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모멘텀 대표로 되어 있고, 세 번째 연사, 세 번째 스피커는 알렉시스 시르키아, 가상화폐 리플이라는 가상화폐, 유명한 가상화폐인데 리플의 창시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네 번째 연사는 김관호, 한국분입니다. 한국분이에요. 휴니멀 블록체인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휴니멀 블록체인 대표. 종합토론은 김성용 네오 프레임 대표, 그리고 황성재 파운데이션 X 대표가 그렇게 함께 합니다.
자, 2부 순서는 앞으로 5분 후에 13시 30분에 진행됩니다. 좌장께서는 전 정보통신부 장관 진태재 장관께서 좌장을 맡으셔가지고 한 서너 명의 스피커들이 열띤 토론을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블록체인 투데이 사업총괄본부장 이준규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